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야, 카운터 사이드 출시도 이제 거의 일주일이 다 돼가네요. 그래서 일주일 만에 이제 업데이트, 첫 업데이트를 하는데 한번 업데이트 내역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월 십일일 화요일 업데이트 점검 안내, 오전 여덟 시부터 어, 정오까지 점검이고요. 어, 일단은 어, 발렌타인데이 스킨 일곱 종 업데이트. 야, 영상까지 만들었네요. 이거 바로 영상 확인해 봐야겠죠? 어, 영상부터 한번 일단 보고, 어, 읽어보도록 할게요. 나머지.
새로운 의상을 준비해 주셔서 고마워요. 하트베리 가은, 행복의 전령으로 분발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슨 관계냐고? 그야 당연히 업계 관계자. 아니, 그보다는 조금 더 가까운가?
무슨 일이길래 이런 데로 부른 거야?
아, 새로운 개인기를 연습하고 있었어요. 말장난 개그인데 이번엔 반응이 좋을 것 같아요. 나랑 같이 갈 사람 손! 또 귀찮은 일을 떠맡아 버렸군. 그런데 저, 저기 완장 같은 건 없나요?
오셨네요. 오늘도 근면한 태도로 직원들의 귀감이 되어주시길 기대하고 있어요.
음, 아, 어, 그냥 다 사야겠는데요, 이 정도면은? 어, 처음에는 이제 카운터사이드 일러 때문에 조금 지적이 많았는데, 어, 스킨 퀄 보니까 이 정도면은 저는 만족하는 부분이네요. 어, 어튼 발렌타인데이 스킨 일곱 종 업데이트, 그리고 신규팀 화이트 래빗, 그 다음에 관리부 창고의 기본 공간. 아, 이제 기본, 기본 인벤토리가 이제 백 칸에서 이백 칸으로 늘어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기존에 이백 칸까지 늘리신 분들은 내일 접속하시면은 삼백 칸이 되실 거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혹시나 해서 제가 전에 이런 얘기 한 적 있거든요. 이거, 이거 원래 백 칸, 이백 칸 아니었나 이 게임? 이백 칸으로 다시 늘려주지 않을까 약간 그런 기대를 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제 해주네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사백 칸까지 늘렸는데, 어, 내일 접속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백 칸이 될 거고요. 현재 천 칸까지 늘리는 게 가능한데 인벤토리 천 칸까지 늘리신 분들은, 어, 내일 천백 칸이 돼요. 대신 내일 업데이트 후에 천백 칸까지는 못 늘리고요. 어, 그거는 다음 업데이트에, 다음 업데이트에 늘리는 거는 확장은 천백 칸 확장은 다음 업데이트 때 가능하다고 하네요. 지금 천 칸까지 늘리신 분은 천백 칸 되는 거고. 음, 어, 그리고 자질구레한 이제 버그 수정 있고요. 버그 수정. 애플레이어 및 일부 기기에서 게임 강제 종료 튕김 현상. 어, 그러니까 지속적인 개선 중이래요. 아직, 어, 완벽한 건 아니고요. 어, 지속적으로 개선을 하고 있다. 이제 건틀렛 문제, 그다음에 기본 소대 편성이 아닌 곳에, 어, 유닛의 정보가 관리부에 표시되지 않으며 강화나 초월 재료나 대상 목록에 보이지 않는 문제 수정했다고 하네요. 음, 또 업적 중 월드맵 임무 수행이 제대로 카운트되지 않는 문제, 유닛 보유량 확장 팝업에서 요구 쿼츠량이 잘못 보여지는 현상. 이게 이제 반복 돌렸을 때, 어, 뭐지? 이게 왜 이터니움이 만 개나 소모되지? 반복 돌리면은 그 나오잖아요, 소모량이. 근데 그건 이제 포기, 표기 오류고요. 실제로는 정상적으로 소모가 되고 있었어요.
특정 환경에서 월간 출근 보상 이벤트만 노출되는 현상, 뭐 등등등. 음, 자질구레한 업데이트가 있었고요. 어, 그리고 점검 보상은 이만 크레딧, 채용 계약서 두 개, 긴급 채용 쿠폰 두 개, 그리고 외전 캐릭터 낮은 획득 확률 사과 보상, 존 메이슨 하나, 제인도우 한 개, 삼십만 크레딧. 뭐 사실 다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아예 드랍이 되지 않았나 약간 좀 의심이 되는 부분이었죠. 이거는 존 메이슨이나 제인도우는 뭐 어쨌든 간에 어, 내일 업데이트 되면은 명함은 다 획득하실 수 있고요. 그 이제 어, 끝이네요. 아, 이게 끝이야? 어, 자세한 업데이트 내용은 점검 후 등록되는 패치노트를 확인해 달라고 하네요. 뭐 추가될 수도 있겠죠? 변경되거나. 어, 일단은 뭐 이제 좀, 좀 빈약해 보이긴 하는데, 어, 저번에 약속했던 이제 다이브, 다이브에서 아티팩트 획득하면은 이터니움으로 환급해주거나, 그리고 지속적인 크레딧, 그쵸? 이터니움 수급량을 늘리겠다. 아직 이거에 대한 내용은 없는데, 그래도, 어, 일, 제가 이제 삼 주 만에 업데이트를 한 게임도 봐서 그런지 몰라도 일주일 만에 이 정도면은 앞으로, 어, 지속적으로, 그쵸? 이번 주만 있는 거 아니니까, 그쵸? 다음 주도 있고 다다음 주도 있는 거니까 계속 좋은 방향으로 소통하면서, 어, 패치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생-, 어, 넥슨이라서 또 욕도 많이 먹고 뭐 그러고 있는데, 어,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뭔가 개선의 여지가 있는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튼 저는 내일 스킨 나오면은 일곱 종 모두 구매하려고요. 음, 여러분들도 스킨 마음에 드시나요? 가은. 근데 스킨들이 다 그 바니걸 스킨이네요. 가은, 미아. 아, 미아 없는데 미아 뽑아야 되나? 소림. 내일 신캐죠. 화이트래빗. 엘리자베스 펜드래건. 아, 엘리자베스 무조건 사야죠. 어, 유미나, 힐데. 아, 유미나랑 힐데는 그 적성액을 넣어야 돼가지고 조금 고민되긴 하는데, 어, 뭐 내일 나오면 한번 다 구매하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운터사이드 패치노트 읽어주는 남자 라프티비였습니다. 끝!